아시죠? 교회 앞에 불돈 구이돈 김광석 권사님, 오은숙 집사님, 또 딸 요즘 도와주고 있어요. 김다슬.
이월 십팔일 금요일, 반석 위에 지은 집. 미국의 어느 주에는 삼만 사천 호나 되는 집이 잘못된 기초공사로 붕괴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한 콘크리트 회사가 어느 채석장에서 돌에 광물질이 섞여 있는 것을 모른 채 돌을 캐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 때문에 콘크리트가 갈라지고 부서지게 된 것입니다. 이미 육백여 채의 집이 무너졌고 그 숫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예수님은 잘못된 기초 위에 집을 짓는 것에 비유하시면서 우리 삶을 불안정한 토대 위에 짓는 것은 그보다 훨씬 위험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 중 어떤 사람들은 삶을 견고한 반석 위에 지어서 극심한 폭풍우를 만나도 든든히 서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모래 위에 세워 폭풍이 몰아칠 때 심하게 무너져 버린다고 하셨습니다. 흔들리지 않는 토대와 무너지는 토대의 한 가지 차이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실천하느냐 아니냐는 것입니다. 문제는 주님의 말씀을 듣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주님께서 힘주실 때 그 말씀을 실천하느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. 세상에는 많은 지혜와 더불어 많은 조언과 도움들이 있고 그중 많은 것이 선하고 유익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에 겸손히 순종하는 것 외에 다른 기초에 우리 삶을 세우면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분의 말씀을 행하는 것만이 집, 곧 우리 삶을 반석 위에 짓는 유일한 길입니다. 누구의 지혜나 통찰, 의견을 가장 많이 듣습니까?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삶의 기초를 더 잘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